알려줘야 돼요. 해관해치 열린다.
Be advised, Op 4 has located a bomb.
블루시트 드론. 해관해치 열렸어. 벙커 안에 드론.
어씨!
야, 패치 드랍 같은데?
들어 나이스.
어.
큰 타운다, 큰 타운다. 큰 타이브, 큰 타이브. 큰 타인, 큰 타인, 큰 타인, 대체 큰 타인.
큰타인이랑.
어, 큰 타인, 큰 타인.
어.
아, 이거 물담에 피키한다.
별표 하나.
물담배 3벽에 하나 있다.
야, 저 데스크디 그대로.
계속 있냐? 야, 와줘, 와줘.
이거 짤. 아직도 그대로.
야, 발코니 와봐, 발코니 와봐, 발코니 와봐. 피킹해봐, 피킹해봐,
발코니 왔어요.
아직도 그대로, 아직도 그대로.
피킹해봐, 피킹해봐.
아, 씨.
짤, 짤, 짤.
나이스, 기다려봐.
물담배 3벽.
찬영 이거 먹고 와주셈.
컴컴컴컴컴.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The defuser is now secured.
야, 왜, 그, 내 거, 그 정원캠 봐라, 정원캠.
아,
하나 항아리, 하나 물담배. 하나 항아리, 하나 물담배. 야, 이거 네 캔 먹어도 될 것 같은데? 하나 항아리, 하나 물담배인데?
형캠이. 아, 하나 무담배 하네.
야, 물담배 계단까지 왔거든.
이럴핑, 이럴핑. 계속, 계속 그대로. 항아리 하나, 항아리 하나, 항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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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아리.
설한다. 짤, 짤, 짤.
와, 라스 무담, 무담 큰타자리, 무담 큰타자리.
물담, 물담, 물담.
나이스.
어이구.
나이스 짤. 야, 내 빨개 캠 깨졌어, 빨개 캠 깨졌어, 내 거.
아, 격자 조심, 격자 조심.
격자 네크야.
야, 내 거 캠 봐줘.
데크, 데크, 데크. 마리아 푸시, 마리아 푸시. 데크 층기참. 데크 층기참. 격자, 격자, 격자.
외벽 하나랑 생겼다 하나.
격자, 격자.
와.
4 remaining. Seconds.
아, 존나 못하네.
10 seconds left.
정면 쪽에 정면 쪽이죠.
마리아.
오, 씨.
Op 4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10호 안 꼈어요.
잠궈놨어요.
버티컬 해봐, 이거. 그냥 이대로 잠그자, 로비 계단이랑.
오케이.
야, 10호?
아 진짜 족같네. 아.
The defuser is now secured.
밑에 펄스다, 밑에 펄스.
펄스인데?
정원 하나 있는 것 같은데?
아 로비 계단. 아이 그 아파 아파 아파
로비겠다 로비겠다.
짤, 짤.
아파. 아 씨발 펄스가 찍어줘가지고. 펄스 여기 400 뒤에 로비 400 뒤에.
버티컬 더 못해?
CCB 펄스.
CC CC분. 펄스 CC분. 아직도 찍고 있어. 접었다 접었다.
짤, 짤.
나이스.
가스 두 개짜리.
시끄럽다는 소리가 무섭네.
화장실 안에 사운드 들린다. 그 식료품 쪽.
직출감.
로비는 크림 로비 clear.
직출 안에 하나. Nice.
야 우리 빠미 애쉬인 거 생각해야 돼.
잡음.
20초 남았어.
뭐야 이 새끼.
주방창 라 주방창.
Nice. 와 야.
차골층 예거.
야 이거 총알 구멍.
이거 열핑 누워있다. 열핑 딱 차고
야 차고창 차고창.
비질 비질 비질. 위치한다.
형 이거
차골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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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핑
차골층 어디?
있다 이거. 차고 외방 가봐봐.
드론 구멍.
이거 차고 외방 안 보는데? 차고 외방 안 보는데? 그냥 들어가도 되는데.
차고 외방 보고 2층 보고.
기다려.
엄.
기다려봐 기다려봐. 나 창문 갈게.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
창문 났어. 나 들어가 줄게. 같이 들어가자.
뻔 조심 뻔 조심.
아 중계 위에.
Nice.
어.
될 뻔했. 아니 야 캅칸지 개오바야.
영상 뒤에 용상 뒤에 용상 뒤편에 뒤편에.
아
짤짤짤짤. 카베짤 카베짤.
용상 창문 라인도 있어.
뭐하냐?
화장실에 하나 있고.
가자 그럼. 화장실 안에 나 화장실 잡을게.
아 들어가 들어가. 화장실에 있어. 내 진짜 까줄게 진짜 까줄게. 어 가봐. 뭐야 씨발 못 봤네.
짤. 로이 볼게.
하나 주방. 한번 주방 창 봐 주방 창.
와 10호 진짜.
어 뭐야 야 위에서 뛰어냈어 위에서 뛰어냈어.
아.
와 씨. 하나 더 왔다. 주방 주방.
주방 쌀이다 쌀이다. 푸시 바로 앞에.
아 씨발. 야야 피하지 마. 풀피야 이 새끼 풀피야.
오케이.
미전 짤.
나 보이랑 반대 가는 중.
어? 이건 수류탄 작으로 깼어. 외벽 안 열림.
뭐야 격자 좀 살아있다. 격자 버틴다 그리고.
안 된다. 벽 못 열었어요.
오케이. 얘가 왼쪽. Nice.
Nice 브리핑.
Droning 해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금고 하나, 금고 하나에 진짜 설대디 하나.
Nice 금고.
금고 다운.
뭐야 없네? 야 디디디디 조심해. 오.
Nice.
오 세티.
되는데?
저 사망함.
첫 번째 드론 보고 있음?
아무도 안 보고.
기다려보세요.
Shield D 아직 있다 얘가.
서재 안 보임.
계속 보고 있어봐. 야 위에 찌를 준비해봐.
위에? 그래.
나 찌른다.
밴디컷 밴디컷. 오 진짜 뻔했다.
이거 잘.
극자 잡았어요.
다운 내 거야.
빠소리 난다.
살았다.
아 nice.
Op 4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ful.
CQC 잘하네.
전화 걸었어?
오 피켓.
아 따로 써야 되는데. 우리 팀 맞출까봐 못 샀어.
어 반대 천문대.
얘 오른쪽 깨주라.
사슴 사슴.
금고 하나, 금고 하나.
밴딧하고 뮤트짤.
사슴 하나.
Wow.
In your possession.
저기는 어디라고 해야 할까? A 사이트?
야 이중문 하나 있다.
이중문 하나랑 있고 층계창 같은데 아까? 층계창 이중문에 있던 애 층계창. 마리아 먹어, 마리아 먹어.
아 jammer돼 있어서 존나 드론이 힘드네. 됐다.
비행기 외벽 아니야 형?
그런 듯. 비행기 외벽 하나 붙어있다. 비행기 외벽. 그 열린 외벽, 열린 외벽에 붙어있어.
형이 오른쪽에 딱 붙어있어.
짤.